지금 제가 참석하고 있는 학회는 아시아 로봇수술 학회입니다. 해마다 저희가 이제 학회를 이제 열고 있는데 올해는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인천에서 개최하게 돼서 제가 참석을 하였습니다. 오늘 뜻깊은 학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싱가포르, 대만, 중국, 일본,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등등에서 굉장히 많은 그 로봇 수술 선생님들이 참석을 하셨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는 로봇 수술이 전 세계로 다변화되어서 굉장히 활발한 그런 활동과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분발을 해서 우리나라가 최고의 로봇 수술 국가가 될 수 있도록 더욱 힘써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학회에 이제 정회원으로 가입이 되어 있고요. 해마다 저희가 이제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열릴 학회뿐만 아니라 일본이라든가 내년에는 또 일본에서 개최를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어서 앞으로도 우리가 이제 좋은 연구 결과를 해외에도 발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수술들은 다른 나라, 다른 나라 선생님들과 비교를 했을 때 손색이 없는 그런 훌륭한 수술들이고 우리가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수술 기술과 또는 아버지 숙련된 그러한 그 노력들을 통해서 더욱더 로봇 수술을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학회에 와가지고 새로운 지식이나 이런 것들, 다른 선생님들이 어떻게 또 수술을 하시는지 어, 영상도 많이 보여주시고 해서 좋았습니다. 네, 지금도 저희가 로봇 수술을 많이 하고 있지만 어, 이제 수술이나 이런 것들은 서로 교류하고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서로 공부하고 이런 것들도 중요해서 오늘 같은 학회에 참석해가지고 다른 선생님들과 그런 얘기 나누고 다른 선생님들이 수술을 또 어떻게 하시는지 서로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하는 좋은 시간을 가지면서 또 이제 저도 발전하고 우리 병원도 발전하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들은 거 그리고 본 거 그리고 얘기한 것들 가지고 환자들한테 더 좋은 어, 수술 그리고 더 좋은 진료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뿌듯하네요.
저는 오늘 오전에 오랄 프레젠테이션, 그 구연 발표의 그 좌장을 맡았었고, 네 분의 연자가 좋은 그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그 좌장은 그 chairman이라고 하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발표를 할 때 연자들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분들에 대한 그런 소개, 또한 청중들로부터 이렇게 질문을 받고, 또 그런 것들을 이렇게 회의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경력이 많고 우수한 발표를 예, 예전에 많이 해봤던 분들을 이제 좌장을 이렇게 선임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젊은 시절에 워낙 발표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제는 발표보다는 이제 좌장을 해야 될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술 시간도 단축시켜주고 출혈량도 줄여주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환자분들한테 큰 혜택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무리 기기가 좋아도 말씀하신 것처럼 수술하는 그 집도의가 얼마나 그 스킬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학회를 자주 여는데, 그 이유는 내가 가진 노하우, 그 다음에 또 내가 가진 그러한 어, 수술 방법들을 여러 선생님들이 이제 공유를 하려고 해요. 굉장히 자기적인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우리가 처음 나왔을 때 로봇을 이렇게 판매하는 회사에서 가르쳐준 방법대로 요즘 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의사들이 자기 나름대로의 그런 좋은 방법들을 개발을 해내서 자기 손에 맞는, 자기한테 익숙한 그런 방법들을 하고, 또 서로 그런 방법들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어, 저분이 하는 수술 방법은 굉장히 fancy하다 그러면 제가 이제 배워서 따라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우리가 처음 로봇 수술을 할 때보다 굉장히 그 스킬들이 많이 좋아졌어요.